안녕하세요. 순이정원입니다. 오늘도 제가 민이네 농원에 놀러 나왔답니다. 오늘 또 물건이 새로 입고가 됐다는 소리를 듣고 왔고요. 중품하고 또 국민다육이 쪽으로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리기 전에 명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경기도 하남시 천연동 524-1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. 하남경찰서 앞에 오시면 마루공원이라고 있어요. 그쪽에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금방 찾기는 쉬울 겁니다. 찾아들 오시면 더욱더 좋겠고요. 제가 이거 방송하기 전에 부탁드릴 게 있는데요. 지난번에 이제 택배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폭주가 돼가지고 주문을 받으시는데 순차적으로 이렇게 받으시거든요. 그래서 조금 바쁘셔서 바로바로 확인을 못 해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해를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보시고 답변은 분명히 드릴 텐데 잠깐만 기다려 주시면 보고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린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너무 많은 분들이 또 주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꼭 전해드리라고 하고요. 또 우리 사장님께서 또 택배를 하신 지 얼마 안 되셔서 좀 미숙한 점도 있고 할 텐데 그런 것 좀 양해 좀 잘 부탁 좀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요번에는 또 태풍도 온다고 하니까 아직까지도 지난주에 또 주문하신 분들이 연속적으로 계속 택배가 들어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태풍도 오고 뭐 또 이런 거로 인해서 조금 더 지연이 될 수 있어서 이 오늘 방송 나가는 거에 한해서는 다음 주에 택배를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도록 부탁을 드린다고 하십니다. 그러면 제가 처음 방송할 아이는 리가라고 해요. 리가. 요 아이는 8,000원씩이라고 하네요. 8,000원씩인데 아이들이 쌍두, 삼두 아주 탐스럽고 너무 이뻐요. 요 아이들이 또 오래된 묵은둥이 아이라 이렇게 하엽이 져 있죠. 그래서 요 아이들 이렇게 얼굴도 뭐 얼큰이도 이렇게 두 아이도 있죠. 그리고 여기 보면 뭐 3두, 4두짜리 아이들도 있고 아가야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한 몸당 8,000원씩 합니다. 근데 얘가 물이 들면 참 예쁠 것 같아요. 끝에 라인이 또 빨갛게 물들음이 아주 예쁜 아이 같고요.
옆에 있는 아이는 미국 프리린제라고 하네요. 미국 프리린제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8,000원씩이래요. 이 아이도 예뻐요. 생긴 모습이 잎장도 도톰하고요. 이 아이도 목대들이 이렇게 짱짱하네요. 목대들이 되게 굵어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이렇게 긴 화분 같은 거라든지 이런 데도 심어 놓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나중에 또 고개도 또 왼쪽으로 뭐 오른쪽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또 그렇게 심어놔도 아주 예쁠 것 같고요. 또 뒤에 뽀샤시한 아이가 멕시칸 스노우볼이라고 들어왔어요. 지난번에 방송해드릴 때는 작은 아이였었잖아요. 이 아이는 굉장히 얼굴이 크고 참 탐스럽네요. 꽃 모양도 뽀샤시 해가지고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3두짜리가 있어요. 3두짜리로 굉장히 요번에 요 작은 아이가 인기가 되게 많았던 아이예요. 근데 요 얼큰이 큰 아이로 좀 데리고 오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들 여기 3두도 있고 2두도 있고 저 뒤에는 뭐 4두짜리도 있고 막 아이고 얼굴들이 큼지막합니다. 그래서 이런 아이들 한 포트가 8,000원씩 합니다. 이쁘죠? 색감도 깨끗해요. 깨끗하니 아주 이쁜 아이들이고요. 그리고 여기에 샴페인 이 아이도 8,000원씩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아이도 참 예쁘죠? 샴페인은 빨갛게 물들임이 진짜 예쁜 아이잖아요. 이렇게 이 아이도 보실래요? 이렇게 2두인데 얼굴도 굉장히 커요. 가운데가 이제 빨갛게 물들임이 아주 예쁘죠? 점점 갈수록에 이 아이들이 또 매력적으로 물이 들어가면 아주 사람을 아주 미치게 하죠. <laughs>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고요. 이렇게 해서 요거 샴페인 요 아이도 한 포트당 8,000원씩인데요. 크고 아주 예쁘네요. 그리고 옆에 하얀 천사가 내려와 있어요. 이 아이는 라우이예요. 라우이. 이렇게 얘도 8,000원씩이래요. 참 예쁘죠? 하얀 분칠을 한 게 이 아이들은 생명이라서요. 아주 멋집니다. 요런 거는 또 하나씩 키울만 하죠. 요런 아이들이 물이 들면 완전히 살구빛으로 이렇게 변해요. 색감이. 이 아이들이 얘는 이렇게 조금 더 오래된 아이인가 봐요. 같은 아이라도 색깔이 좀 하늘색 빛을 띄우는가 하면 이렇게 또 살구빛으로 약간 물이 들어가지고 살구빛으로 이렇게 물들은 아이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한 포트가 8,000원씩 하고요.
진짜 예뻐요. 그래서 물건을 조금 더 골고루 해보시려고 하셨는데 그렇게 물건들이 많이 없다고 하시네요. 요번에 또 비 피해로 또 많이들 물건들이 조금 구하기가 어려웠나 봐요. 좀 더 다양하게 해오고 싶으셨는데 많이 못 해오셨다고 하십니다. 요거는 두들레야 브루트니래요. 두들레야 브루트니. 이름도 참 어렵죠? 요 아이는 10,000원 합니다. 저도 요거 하나 조금 큼지막한 아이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은근 얘도 멋있더라고요. 요 아이도 한 포트당 10,000원씩 하네요. 10,000원씩. 아주 깨끗하니 예쁜 것 같아요. 또 다음 아이 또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 기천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생긴 모습이 참 특징적으로 참 멋있게 생겼죠? 이 아이 한 포트가 3,000원씩이래요. 근데 되게 예뻐요. 의외로 단단하게 생겨갖고요. 이 아이는 한 포트가 3,000원씩. 꽃을 피기 위해서 다 꽃망울이 져 있네요. 여기 기천 한 포트에 3,000원씩 하고요. 그리고 이제 5,000원에 세 포트짜리 새로운 아이가 또 왔어요. 이 아이는 도테랑이에요. 도테랑. 예쁘죠? 꽃 모양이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. 이 아이가 세 포트에 5,000원씩이래요. 세 포트. 요 국민 다육이로서 이쁜 아이들 또 몇 가지 소개를 같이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도테랑 세 포트 5,000원입니다. 핑크 프리티 이 아이도 세 포트 5,000원짜리가 들어왔어요. 세 포트 요것도 쌍두로 돼 있고 삼두로 돼 있고 아주 다양하네요. 포트가. 근데 아이들도 너무 크고 예뻐요. 세 포트 5,000원씩 하고요. 예쁘죠? 이 아이들도. 그리고 이 아이는 은전이래요. 은전. 생긴 모습이 참 초록초록한데 귀염귀염하네요. 잎장 하나하나가. 아유, 이게 쭉 내려갔어요. 얘가 은전인데요. 포트가 또 되게 크고 예뻐요. 요런 나름대로 또 키워도 합식을 해놓으면 참 예쁠 것 같지 않으세요? 이렇게 해서 세 포트에 5,000원씩 한답니다. 그리고 아마린스. 아마린스 요 아이도 여기 빨갛게 물들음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요것도 세 포트 5,000원씩 합니다.
세 포트 5,000원씩. 그리고 옆에 이 아이는 블루빈스 이 아이도 세 포트에 5,000원씩이고요. 이 아이는 아주 다글다글함이 상당히 예쁘죠. 알알이 포도송이처럼 입장은 작은데 아주 귀염귀염 하고요. 이것도 세 포트 5,000원씩 하고요. 그리고 월동자 아주 예쁜 것 같아요. 이 아이는. 이 아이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이면 이 끝이 빨갛잖아요. 아주 매력적인 아이더라고요. 보니까 저는 이 아이를 아직 못 키우고 있는데요. 이 아이가 은근히 또 매력이 있어서 많이들 상당히 많이들 키우시는 것 같고요. 이 아이는 별로 또 웃자람도 없고 초보자님들께서 키우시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나름 아주 멋진 아이 같고요. 월동자, 얘가 월동자, 얘도 세 포트 5,000원씩 하고요. 이제 아보카도 크림 이 아이는 지나갈게요. 이 아이 아보카도 크림 세 포트 5,000원씩 하고요. 그리고 얘가 오팔리나예요. 너무 이쁘죠? 얘 오팔리나. 이런 아이가 세 포트 5,000원씩이래요. 근데 아주 좋아요. 탐스럽고 진짜 좋아요. 얘는 정말 탐스럽네요. <laughs> 이 아이 이뻐요. 색감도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들음이 아주 예쁜 아이들인데요. 세 포트에 5,000원씩 한답니다. 지난주에 이어서 이 아이들 5,000원에 세 포트짜리 국민다육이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. 이제 이거는 지난주에 했던 모건뷰티도 오늘 또 온 것 같아요. 여기 미니마 아주 예쁘죠? 미니마 이 아이도 또 새로 들어왔어요. 여기 미니마 이 아이 꽃 모양이 참 예쁘죠? 꽃 모양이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들인데요. 세 포트 이 아이도 5,000원씩 한답니다. 그리고 파랑새. 파랑새는 언제 보아도 뽀샤시하니 아주 예쁘죠? 이 아이들. 깨끗함은 물론 물들었을 때 아주 핑크색으로 물들음이 아주 아주 이쁜 애들이에요. 파랑새 이 아이도 합식을 해놓거나 또 작은 분에다 키우시는 분들은 한 포트씩 해놔도 예쁘고 합식을 해놔도 아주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랍니다. 이 아이가 파랑새 세 포트 5,000원씩 하고요.
여기 여미월. 저 여미월이 이렇게 색감이 예쁜지 몰랐어요. 물들으니까 참 예쁘긴 한데요. 너무 예쁘네요. 이 아이들. 얘도 세 포트 5,000원씩이 되는데요. 손톱 끝이 아주 뾰족하니 빨갛게 물들임이 굉장히 예뻐요. 예쁘죠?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세 포트에 5,000원씩 하는 아이로 여기 따라왔네요. 누가 이제 데리고 갈 건지 얼른들 데리고 가시도록 하고요. 또 어떤 아이가 들어온 것 같은데 잠깐 또 한번 볼게요. 여기 이제 가을이 되면 또 물이 들어감이 또 너무 예쁜 아이들이잖아요. 요거는 레티지아 잼이에요. 레티지아 잼은 그 노랗게 물이 들죠. 잼 종류는. 그리고 이제 레티지아 같은 경우는 빨갛게 물이 들어가요. 그래서 요 아이들 레티지아도 있고 레티지아 잼도 있습니다. 요거는 레티지아 같아요. 또 요거는 레티지아 잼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은 한 포트가 5,000원씩 하네요. 5,000원씩. 근데 예뻐요. 앞으로 이제 물 들어감이 예쁘겠죠? 그런 아이들. 여기 스트로베리 아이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얘도 참 예쁘네요. 색감이 청옥색 같은 색감이고요. 끝에는 빨갛게 라인이 물들어감이 아주 예쁘네요. 이 아이도 세 포트 5,000원씩이라고 합니다. 스트로베리 아이스. 여기 스트로베리 아이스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세 포트에 5,000원씩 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영상에 담아 보았답니다. 택배 주문, 여기 바이솔도 있네요. 바이솔. 바이솔도 세 포트, 이거는 5,000원짜리인지 모르겠네요. 바이솔은 세 포트 5,000원 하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거든요. 그냥 요거는 세 포트에 <laughs> 잘 모르니까 제가 포함을 안 시킬게요. 요거는 요런 바이솔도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제가 영상을 여기까지만 담겠습니다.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. 택배 발송은 다음 주에 해드리는 거로 하고요. 찾아오실 분들은 여기 민이네 다육으로 직접 오셔도 됩니다. 제가 전화번호랑 또 남겨드리도록 할게요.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